알겠어요. 매년 프라임에듀에서도 이렇게 간호학과를 지원하는 후배들이 있고, 현재 또 가서 입학생도 있어요. 우리 조교로 일하는. 이제 그 학생들의 질문이 있는데, 간호학과 가서 하면 좋은 활동.
음. 네. 간호학과 가면 해서 좋은 활동이라고 하면 무조건 봉사활동.
어,
왜냐면은 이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봉사활동을 안 해도 이제 졸업할 때 이제 봉사시간 몇 시간 채워야 돼요.
음,
어쨌든 채워야 되는데 만약에 봉사활동을 안 채운 사람이 있다 하면은 봉사활동 대체 수업이 있어요.
음, 어, 어,
그래서 이제 뭐 후기를 뭐 영상을 보고 후기 작성, 소감문 작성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거를 하면은 그렇긴 한데 사실 간호학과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어, 어,
뭐 봉사활동 한 게 뭐 있냐.
음,
면접이나 자기소개서에서.
그 봉사활동의 중요성이 되게 크네요.
그죠.
어,
그래가지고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RCY 동아리를 들어가서
봉사활동 동아리, 어, 음, 음,
네, 봉사활동 동아리를 가서 계속 했고 사실 가서 해서 좋은 활동이라고 할 거는 거의 없어요. 근데 대신에 그건 있어요.
음, 음,
무슨 활동을 하든 무조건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무슨 활동이 중요한 게 아니고 꾸준한 게 중요하다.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이제 막 음악이나 이런 걸 좋아했기 때문에 노래 부르는 거 약간 튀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뭐 음악 동아리도 했는데 저희가 이제 그때 한 달마다 이제 뭐 공연을 하는 게 있었는데 매달 공연 저는 무조건 참석을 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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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것도 어떤 사람들 눈에 보기엔 야 얘는 노는 걸 좋아하는 애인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를 반대로 생각을 하면은 내가 좋아하는 일에는 무조건 열정적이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뭐든지 다 서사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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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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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기승전결이 완벽하면은 완벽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모든 거를 자기의 언어로 제대로 이제 보여줄 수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최대한 어필하기 위해서는 꾸준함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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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래서
어떤 활동을 한 것보다는 꾸준한 게 중요하다. 나의 꾸준함을 어필하는 게 좋다.
예, 그쵸.
예. 그 다음에 궁금한 게, 이 이제 고등학교에서 대입할 때 내가 최근에 느낀 건데, 이 코로나 때문에 봉사활동이 예전보다 학생부에서 되게 많이 줄었어요.
네.
할 수가 있는 게 없어요, 진짜.
예, 많이 줄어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가다가 코로나 걸리면 손해기 때문에 봉사를 받는 단체에서도 이렇게 오지 말라고 막고 이래가지고 뭐 기껏해야 뭐 학교 주변 청소 뭐 이 정도로 끝나고 이렇게 학생들 생기부를 봐도 이게 없어요 거의.
그쵸.
어때요 대학은? 코로나 때 봉사활동은?
저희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가 했던 봉사들이 뭐 어디 뭐 노인 그쪽 가가지고 뭐 혈압제 드리는 거나 뭐 이런 거 위주로 했다가 그 뒤로는 저도 많이 줄었거든요.
음, 음,
대신에 저는 그걸 채우기 위해서 좀 헌혈을 좀 꾸준히 해준 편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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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럽.
헌혈도 봉사 시간이 되기 때문에.
예.
그리고 가서 좋은 활동을 하면은 공부를 열심히 하세요.
음,
왜냐면은 간호학과는 하루라도 공부를 내가 미룬다?
음, 음,
지옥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은 뭐 1, 2학년 준비하거나 입학을 준비하기 때문에 1학년, 2학년들은 잘 안 하는 수 있는데 3학년, 4학년이 되면은 말했잖아요.
음, 음,
16주 수업 8주 안에 한다고. 수업 시간이 최소 4시간이거든요. 최소 4시간, 길면 6시간인데 그러면은 어떤 하루를 안 한다 공부를.
음, 음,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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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강? 한 4, 50페이지 되는 분량의 그게 추가로 공부를 해야 돼요. 그 다음날.
음.
그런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거 미뤄가지고 이렇게 합격 못하고 막 유급당하고 그런 학생도 있어요?
유급은 없는데 성적이 있다.
예. 큰 병원이라든지 그런 데서 성적을 많이 봐요?
많이 보죠.
학점.
많이 보죠.
학점이 일정 학점이 안 되면은 아예 원서에서 떨어지고 그래요.
거기에 적혀 있어요.
어,
3.8 뭐 밑에는 지원 불가.
지원하지 말라고. 아, 그래요? 그렇구나.
우대 사항도 있어요. 뭐 3.8, 뭐 3.85 이상인 우대 사항이 적혀 있어요.
어, 어, 어.
토익, 텝스 뭐 이런 거.
토익은 몇 점 받았어요?
제가 토익이 900점 나왔거든요.
와, 그 메이저 기업의 간호학과 토익 커트라인이 보통 몇 점 이상을 지원하라고요? 그래도 한 이 정도는 받아야지 지원할 수 있다.
그래도 한 700점 이상은 받아라 뭐 이런 얘기를 해요. 보통 입사 원서에 보면은.
어, 어,
근데 합격한 선배들 보면은 최소 다 800점 이상.
음, 어, 토익 공부는 어떻게 했어요?
동기들 보면 다 800점 이상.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익이 유효기간 2년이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1학년, 2학년 때 했죠. 그리고 여유 있을 때.
시간 좀 있을 때, 어,
그걸 갖다 이제 사실 토익도 공부 안 해도 병원 갈 수 있어요.
음,
물론 이제 다른 병원들보다 급이 떨어지는 병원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음. 아직도 토익이나 그런 게 필요하구나.
매우 중요해요. 저는 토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사실 같은 점수, 같은 느낌의 학생이라면 뭐 물론 다 다르겠지만 토익 점수 좀 더 높은 게 그래도 뭐 외국인 환자가 올 수 있는 거고, 사실 토익이 뭐 영어 하는 데 있어서 상하를 나누는 건 아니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있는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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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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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의학 용어 같은 걸 보니까 다 영어던데.
다 영어죠.
그러니까 간호나 의료 계열에서 영어의 중요성이 어느 정도 돼요?
저희는 아예 원어 수업이 있었어요. 원어 수업이 있어가지고 교재도 영어, 강의도 영어, PPT도 영어, 시험 문제도 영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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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과목만 그래요? 아니면 전체적인 과가 다 그래요? 간호 쪽, 이쪽 말들 들어보면은 원론이나 이런 건 다 영어책 본다고 그러던데 맞아요?
간호학 개론 같은 경우에는 물론 원어가 아닌 수업도 있지만 원어인 수업도, 그러니까 교수님마다 달라요.
음, 음, 어, 어,
배정되는 교수님마다 다른데 그렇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원어로 배웠던 게
어,
성인간호학이랑 간호학 개론 네다섯 과목 정도는 영어로 배웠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간호학과 가서 1학년인데 그 의학 용어가 다 외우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그러던데 맞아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비슷한 용어들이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PCA 단어들이 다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외우기가 좀 어려워요.
어, 음, 음, 그거를 빨리빨리 단순 암기가 되게 중요하네.
단순함이도 중요한데 비슷한 단어들이 거기에 들어가는 단어들이 있잖아요.
예. 단어들의 원리를 알면 된다. 하여튼 간호학과 가서 영어가 중요하니까 영어 공부 열심히 해라.
아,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laughs> 학점은 어느 정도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4점대 초반 나왔던 것 같아요.
몇 점이 만점이죠?
4.5점 만점.
4.5점. 아, 4점 정도 찍고 토익 8, 900 정도 맞아야지.
보통 이것보다 조금 낮거나 조금 그래도 들어갈 수는 있는데 저는 그래도 성적 좋은 게 성적 좋고 좋은 게.
예. 어, 예. 여러 가지 그 궁금한 거를 이제 다 잘 대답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 11월 달에 입사라고 그랬나요?
네, 11월 달에 있어요.
예, 이제 신입사원이셔서 그 이제 사회생활을 이제 시작하실 텐데 또 이제 좋은 직장에서 또 성실하게 재밌는 직장 생활 하시고 예, 앞으로도 또 좋은 인생 꽃길을 걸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이상 프라임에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